아, 장장 네 시간이 걸려서 두 시간 반이면 올 거리를 연휴라 차가 막혀서 장장 네 시간 동안. 아이고.
통행료 육천 원이 정상 지불되었습니다.
아니, 아까 오천 원 냈잖아. 또, 또 육천 원 또 내. 아, 바다다. 어, 저기 서핑 타시는 분들 계시고, 여기 모래사장에 이렇게 텐트를 치고, 와, 어, 오는데 파도가 잔잔합니다, 여러분. 바람이 없어서 잔잔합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조용주입니다. 오늘 저희 강원도 주문진을 왔는데요. 음, 보세요. 어, 한여름이에요, 한여름. 애기들은 벌써 이렇게 들어갔네. 여기를 왜 왔냐면요, 이제 제가 캠핑을 요 바닷가 쪽으로 오려고 하는데, 저기 원래 계획은 삼척 쪽으로 내려가서 칠 번 국도를 타고 쭉 올라오면서 이렇게 한적한 해변을 좀 찾으려고 했는데, 오늘이 근로자의 날이거든요. 금요일 연휴? 그러니까 금토일이 연휴잖아요. 아, 여기 주문진까지 오는 데만 네 시간 걸렸습니다. 네 시간. 그래서 삼척까지는 엄두가 안 나고 중간에 이쪽으로 그나마 가까운 데로 왔는데, 저 뒤에도 캠핑장이 있긴 한데, 캠핑장이라기보다는 그냥 노지가 있긴 한데, 어, 아, 일단 바다 보니까 좋다. 아, 몰라, 일단. 아, 좋다. 아, 오, 주문진해수욕장 야영장 이용 안내. 아, 여러분 여기가 <clears throat> 비수기 때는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인 대신 어, 화장실 샤워장 같은 건 다 이제 막혀 있고요. 아, 화장실은 저기 주차장 화장실을 쓰면 되는데 여기 해변에 바로 붙어 있는 어, 샤워장은 쓸 수가 없네요. 예, 여기. 예, 저 주문진에 갔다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주차장도 꽉 차고 차를 못 대서 여기 남애항입니다. 남애항. 저기 건너편에 남애항, 남애리 저기 횟집이 쭉 늘어서 있고, 여기는 이제 매일 아침에 새벽에 이제 배들이 들어오면 그 어판장이죠, 어판장. 음, 그리고 바로 여기 보면 이렇게 간판도 없이 이게 회 포장 전문, 네, 저렇게 회 떠주는 데가 있어요. 저기 멀리도 하나 있고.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 저기 오늘은 저기 맨날 혼자 다니다가 여자친구하고 같이 왔거든요. 여자친구 뒷모습이 오늘 처음 나오는데, 음, 여기 오늘 뭘 떴냐면은 자연산 광어, 오, 바람 너무 많이 분다. 광어, 쥐치, 우럭, 해삼, 성대가 들어있는데 이건 광어 같은데 딱 자연산 조그만 게 들어있는데. 오, 날라. 자, 이게 이게 광어인가 보다. 이게 광어 먹어봐. <laughs> 운전을 해야 되니까 술은 못 마십니다. 사이다로. 어? 잔이 필요 없잖아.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요. 다 밑으로 내려놔야 돼요. 남애항 지금 그 항 포구 어판장에서 지금 먹고 있어요. 요거는 이게 쥐치인가 보다. 쥐치. 이게 성대인가? 성대? 조심해서 먹어라 이거. 음, 음. 이건 다 자연산. 그래서 회가 그러니까 그냥 크지가 않아요. 그냥 조그만 거 그냥 다 잡아가지고. 아, 맛있네. 확실히 찰지다, 찰져.
음. 자, 해삼도 하나, 해삼도 하나 떠왔고요. 해삼 한 마리. 음. 음. 맛있어. 이거 먹어봐. 요만큼 있는 게 요게 성대인가 보다. 음. 음. 역시 회는, 그러니까 음식은 솔직히 이거 뭐 별거 아니잖아요. 그냥 딱 보기에. 근데 제가 투박하고 뭐 데코도 안 돼 있고, 근데 이 부둣가의 이 비릿한 바다 내음이랑 시각적인 이 느낌으로 먹으니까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그지? 음, 기가 막히네.
음, 줄이 끊어졌다.
응?
줄이 끊어졌어.
음. 이게 쥐치인가 봐, 쥐치. 이게 쥐치인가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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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 음. 이게 쥐치. 쥐치는 초장에 한번. 어우, 찰져. 확실히 자연산을, 얘는 자연산 양식 뭐 맛 구별은 못해. 근데 괜히 기분에 맛있네. 음. 해삼도 한번 꼬들꼬들하게. 음. 예, 여러분, 어, 저기 아까 주문진 갈 때도 한 네 시간 넘게 걸렸는데 지금 집에 가는데도 어, 시간상 네 시간이 넘게 걸립니다. 다섯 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일곱 시간 넘었거든요. 근데 아직 백 킬로미터 이상 남았습니다. 어. <laughs> 어, 오늘 솔직히, 솔직히 좀 걱정도 됐어요. 그래서 왜냐면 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시기인데 아직, 아직 그 코로나 때문에 아직 민감한데 그런 걱정을 살짝 하고 갔는데 어휴구나, 역시나 아유, 너무 많았습니다, 사람이. 물론 저도 그 중에 한 명이 됐는데 더 어두워지면 이게 화면에 안 잡힐까봐, 그리고 카메라를 왜 저 맨날 나를 찍다가 왜 지금 바깥을 찍냐 하면 제 여자친구가 얼굴 찍히는 거를 아유 극도로 꺼려 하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에, 이제 밖에 풍경을 보면서 지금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요거는 이번 편은 그냥 하루 당일치기 겸사겸사 캠핑장 좀 이렇게 어디 괜찮은 곳 있나 한번 둘러보고 그런 취지였는데, 예, 괜찮은 곳을 찾았습니다. 어, 찾았어요. 어, 주문진 갔다가 남애항 쪽으로 해서 쭉 해안도로를 갔는데, 예, 괜찮은 곳을 몇 군데 발견했습니다. 바닷가와 정말 인접한 곳. 예. 그래서 조만간, 어, 캠핑을, 바닷가 캠핑을 갈 예정입니다. 아, 예, 여러분 그러면은, 음, 모쪼록 몸 건강하시고 조만간 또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